할아버지 목사님의 베드타임 스토리.
할렐루야. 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오늘 하루 어, 잘 지냈죠? 날씨가 무척 더워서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잘 지내서 감사해요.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런 성경을 보려고 해요. 예수님이 기도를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과 함께 마치고 난 후에, 그리고 제자 가운데 유다가 군인들과 무리를 져서 찾아왔어요. 그리고 기도하시는 예수님에게 다가와 입을 맞췄죠. 무리들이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그리고 끌려가시는 예수님을 보자 그 옆에 있던 제자들이 글쎄 다 도망갔죠. 예수님은 대제사장 집에 가서 재판을 받으셨어요. 그때 예수님을 보려고 베드로가 왔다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어요. 그러잖아 닭이 울었죠. 예수님은 빌라도 총독 앞에 끌려가셨어요. 빌라도 총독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렇게 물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말한 대로, 내가 말한 대로 나는 유대인의 왕이다. 나는 진리를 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에게서 어떤 죄도 찾지 못했어요. 빌라도는 사람에게 물었어요. 내가 유월절이 되면 한 사람을 놓아주는 그런 어, 방법이 있는데 누구를 놓아주었으면 좋겠느냐? 여기 바라바라고 하는 그런 사람, 죄인을 놓아줬으면 좋으냐? 여기 예수를 놓아줬으면 좋으냐? 그때 사람들이 소리를 질렀어요. 바라바를 놓아주세요. 바라바를 놓아주세요. 그럼 예수는 어떻게 하고? 십자가 예수를 못 박으세요. 십자가 예수를 못 박으세요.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리를 질렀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했던 사람들인데 말이에요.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마구 채찍질로 때렸어요. 가시나무로 관을 만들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 또 자색 옷을 입혀서 왕처럼 꾸미면서 제멋대로 놀려댔어요. 예수님은 커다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서 걸어가셨죠. 밤새도록 재판을 받으신 데다가 채찍을 너무 맞아서 예수님은 조금 가다가 넘어지시고 또 가다가 넘어지시고 빨리 가! 일어나란 말이야! 하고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때리고 또 때렸어요. 그때 구레네 사람이 유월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에 구경하러 왔다가 이런 모습을 보게 되었죠. 병사들은 그 구레네 시몬을 붙잡아다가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치고 가게 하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골고다 산상으로 올라가셨죠. 골고다 산으로 올라가자 이 로마 병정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묶어 놓으시고 손에다가 발에다가 쾅쾅쾅 하고 못질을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못 박히신 그 십자가는 높이 세워졌고 그 못 박힌 그곳을 통해서 피가 흘러내렸죠. 그러자 갑자기 온 땅이 금세 어두워졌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못이 박혀진 다음에 하늘을 향해서 부르짖으면서 기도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숨을 거두셨죠. 다 이루었다. 이것을 본 로마 백부장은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라고 말해요. 예수님은 다른 두 강도들과 함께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십자가가 사실은 그 사형틀이 너무 아프잖아요. 너무 고통스럽고요. 그래도 예수님은 그 고통을 마다하지 않고 다 감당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하, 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때 그 고난을 피하지 않으시고 왜 고난을 그렇게 받으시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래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기도한 후에 잘 자요. 내일 저녁에 봐요. Good night.